여기 사진을 보면 어때요? 그림 좀 그릴만 한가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나 이런 그림이 있으면은 어떻게 그려야겠다 이런 어떤 감이 딱 와야 돼요. 나 이 그림을 어디서부터 그리면 좋을까요? 언덕. 그러니까 연필로 스케치 할 때는 이런 언덕 기울기 이런 거 잡고요. 이 담장 이걸 수평으로 잡고 담장과 기와집의 높이 이거 연필로 딱 수평으로 잡아주고 이 기울기 잡고 밑에 어, 땅 여기 잡아주면 되겠죠. 그렇게 잡아놓고 그릴 때는 이 나무 먼저 그리는 게 좋아요. 나무를 다 그린 다음에 나무 사이사이로 뒤에 보이는 이 기와집을 어, 그리면은 편하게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있는 이 소나무 조금 보이죠? 이런 것들은 그리지 않아요. 자, 여기 얘들은 그릴까요, 말까요? 그래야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를 여백으로 두면 어떨까요? 네, 이렇게. 자, 여기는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되고, 중요한 거는 이 벚꽃하고 이 기와집이 주제가 되고, 여기는 보조적인 거라서 내가 이 집하고 나무를 그렸는데 허전하다 그러면은 이런 거를 추가하는 거예요. 얘들이 메인이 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 메인은 이 벚꽃나무하고 기와집. 가운데 기둥은 어떻게 할까요? 나는 빼고 싶은데 거슬리죠. 가운데 딱 있으니까 거슬리면은 뭐 그리고 싶으면 이런 데다 그려줄 수 있고 나무 옆에다 그려줄 수 있는데 저는 이것을 뺄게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것은 다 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어, 사진을 보고 사진을 그리는 게 아니라 사진을 보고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약간 이렇게 뺄 건 빼고 좀 고칠 건 고치고 이렇게 생략하면서 그렇게 그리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벚꽃부터 그려볼게요. 자, 땅바닥이 한 아래에서 한 이 정도 돼 있죠. 이런 선들은 연필로 그어주셔도 돼요. 이 나무하고 똑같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아, 그거 등록하고 들어야 돼.
네?
등록하고.
뭐를?
오후에 수업.
아, 그걸 등록하고 들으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두 개를 등록하라. 이
멀리서 오시니까 오전만 수업 들으면 아깝잖아요.
아니, 그렇죠.
음, 오 분 하시면 되겠네. 오 분 하니까 뭐 안 들어. 내가 이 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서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면은 내가 한 수업인데도 들을만 하던데요. 그래서, 저, 그래서 저도 이게 가끔 내 영상 봐요. 선생님들은 그렇게 좋은 영상을 다 안 보시더라고. 벚꽃 나무니까 이 줄기를 약간 이렇게 까맣게 어둡게 꽃이 하얗게 그려지니까 이 줄기가 어두울수록 까말수록 꽃이 하얗게 보여요. 꽃이 이제 피어 있으니까 이 줄기가 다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군데군데 이렇게 줄기를 가리고 있는 꽃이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사이사이로 줄기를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유화나 아크릴 같은 그런 그림은 줄기를 이렇게 쭉쭉 그어놓고 흰색으로 꽃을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근데 이제 어반 스케치는 펜으로 그리잖아요. 흰색이 안 올라가. 그래서 이렇게 줄기를 띄워주고 이 꽃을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꽃나무가 전체를 한 저기 위쪽으로 이만큼 가게 가운데 줄기가 이렇게 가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줄기가 이쪽으로 이어졌어요. 얘도 꽃을 이렇게 같이 하면서 줄기를 빼주세요. 그래야 덜 헷갈려요. 그리고 여기서 줄기가 이쪽으로 가지가 하나, 기본적인 가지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꽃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주는데, 이 동글동글한 꽃이 최대한 가는 선으로 이렇게 살라, 살살 종이에, 종이에 살살 올려서 최대한 가는 선으로 보이게. 가지를 그렸으면 꽃을 이렇게 다 붙여주세요. 꽃을 붙이는데 이렇게 모여 있는 데는 모여있게 하고 이렇게 없는 데는 없게, 너무 이렇게 일정하게 이게 꽃을 붙여주지 말고 밀집되어 있는 곳은 밀집되어 있고 좀 없는 데는 없게. 그리고 이 줄기가 좀 큰 줄기예요. 얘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 정도로 나무 끝이 이 정도로 돼. 여기도 꽃을 이렇게 이쪽도 가지가 이렇게 나서 천천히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스케치를 할 때 내가 그려야 될 것은 천천히 좀 꼼꼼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다 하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은 다른 거 그리셔야 돼요. 근데 아까처럼 여기 옆에 이런 것을 처음부터 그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은 얘를 꼼꼼하게 할 수가 없어요. 안 돼. 빨리 하고 얘도 그려야지 이런 생각 때문에 얘가 막 날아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항상 처음에 그림을 잡을 때 간단하게 잡으세요. 난 나무하고, 어, 집만 그려야겠다. 뭐 나무만 그려도 상관없어요. 나무만 그려도 상관없고, 그래서 이 나무가 오늘의 주제이기 때문에 이 나무를 최대한 잘 살려야겠죠. 꽃이 좀 나무에 만발에 무성하게 피어 있는 것처럼, 만발한 것처럼 이렇게 풍성하게 그려주세요. 자, 이 꽃을 그릴 때 이게 동그라미를 다 치지 말고요. 반만 아니면 삼분의 일만 이렇게 나무 모양이 점점 만들어지죠. 그리고 또 이쪽에서 가지가 여기서 이렇게 나요. 이쪽 가지가 앞으로 난 가지고 얘가 이제 이 가지 뒤로 난 가지죠. 그럼 얘가 이렇게 해서 또 뒤로 이렇게 뻗쳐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꽃이 만발해 있고. 자, 여기 하면서 이 나무 전체를 보세요. 전체를 보고 너무 얘가 많이 올라가지 않게. 자, 이 끝이 여기에요. 이렇게 해주고 또 이런데 가지가 조금씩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놔야 꽃이 풍성하게 보여요. 그리고 이거 할 때 이 꽃의 크기가 일정해야 돼. 막 너무 막 큰 거, 하나는 막 콩알만하게 그리고 하나는 막 좁쌀만하게 그리고 그러면 안 되죠. 거의 일정하게 비슷비슷하게. 또 이쪽으로도 아래쪽에도 꽃 몇 송 있고, 전체적으로 아래쪽에 가지가 좀 많이 보이고 위쪽으로는 가지가 꽃이 많이 보이게끔. 자, 하면서 뭐 잘 안 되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그래서 나무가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둥그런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보이게끔 그리고 이쪽으로도 가지를 약간 더 내줘야겠죠. 이 나무, 사진에 있는 나무하고 똑같이 안 그려도 됩니다. 분위기만, 늘 얘기하는 거지만 분위기만 맞춰주세요. 괜찮지 않나요? 나 같으면 얼른 한다 하겠다. 뭐든지 어떤 기회가 왔을 때는 잡는 거야. 그 놓치면은 기회가 안 와.
괜찮다.
네?
아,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 유튜브에서 캐리커처 수업을 하거든요. 캐리커처 관심 있으신 분은 말씀하세요. 아, 너무 멋, 멋있게 됐다. 이렇게,
나무만 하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많이 그리면 안 예뻐. 조금씩 그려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나무로 된 울타리가 있어요. 이거, 이런 것도 되게 재밌어요. 이거, 이렇게. 얘는 좀 두꺼운 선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두꺼운 선. 얘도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하고 같은 간격으로 쭉 이렇게 해주면은 좀 편하게 그릴 수 있겠죠.
어떻게 찍?
조금 이따 찍으세요.
아, 그렇지. <laughs> 너무 잘 찍어가지고.
마리아 선생님은 카페 하느라고 아, 너무 직책이 많아요. 한 김에 하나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 세 개 하나 네 개 하나 별 차이 없잖아요. 이 아래는 이렇게 잔디로 이렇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지각 자주 하니까는 시켜야 돼. 아, 아, 그 선생님을 시키면 되겠다. 선생님 앞에 자리 하나 내줄게요. 뒤에 안 보이니까.
일찍 오지를 못해. 오늘도 보통 삼십 분 걸리는 게 칠 분 시간대 겹치니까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
넣는 거 갖고 상관없어요.
반, 반장 자리 내가 딱 써붙이고.
거의 뭐 한 시간 사십 분 걸렸나. 부담 없이 그냥 제가 할게요.
네, 그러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부담스러우면 내려놓을게요.
부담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오.
자, 박수 크게, 크게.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반장이 할 일은 없고요. 사진 찍어주고 이거 올려주고 뭐 그런 거 하시면 돼. 그러니까 다 이렇게 나와서 사진을 다 찍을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막 복잡하니까 한 번만 딱 해서 올려주고, 안 그러면은 다른 분이 찍으면은 그거 올려달라고 이렇게 얘기만 해주고 그러면 돼요. 수평, 수평. 그리고 사이사이로 이렇게 담장이 보이게끔 수평. 우리가 늘 그렸던 기와집하고 비슷해요.
이 꽃 뒤에 있는 이런 벽돌이나 이런 거 할 때 너무 굵은 선으로 정확하게 하지 말고, 여기도 담장이 경계 라인이 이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위쪽으로 기와집을 그릴게요. 자, 기와집도 수평으로 이렇게 그려주고 꽃 사이로 이 정도까지. 그리고 이쪽에 끝이 안 보이죠? 그러면 여기를 이쪽을 보고 그리면 돼요. 이렇게. 거의 정면에서 보는 그림이라서 여기도 기와를 이렇게, 멀리 보이는 기와집이라서 얘를 너무 자세하게 또렷하게 보이지 않게. 자, 얘는 이게 담장보다 약간 뒤에 있지만 뒤에 있지만 크기가 앞에 있는 거와 비슷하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이게 뭐 이게 안전망이 이게 쳐진 것 같아.
이런, 이런 거는 화이트로 해주면 좋겠다. 그리고 이쪽에서 여기쯤에서 수, 수직으로 해주고, 이쪽 수직에서 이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기울어지게 이렇게 사이사이에 조금 해주고. 자, 원래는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저기 카페 거리, 카페 거리. 이렇게 얘는 앞에가 있는 거라서 좀 이렇게 모선으로 이쪽 이런 거 안 넣는 게 그림적으로 훨씬 좋겠어요. 자, 이렇게 스케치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하늘을 너무 진하게 하지 말고, 이 하늘이 조금 공간이 넓으니까 좀 물감을 이렇게 좀 많이 풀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서 하늘을 칠하면서 이 나무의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음.
네. 그거요?
선생님 가시게요?
아니, 몰래 갈랬더니.
아, 약속 있으셔서 가보신다.
어,
옆에 눈이 계시, 눈이 달리셨네.
아직 안 하셔서.
물칠을, 물칠을 안 하고 하는 겁니다.
물칠하면 안 되지. 꽃 때문에, 그죠?
네.
그 대신 물을 많이 해야 되겠다. 한 번 안.
네, 자, 사이사이에 이렇게 하늘이 언뜻언뜻 보이게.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마르기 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 지난번에 그 부채부 조그만 거 하나 주, 없었, 없었어요? 그날 지난주 목요일에 잊어버렸는데
붙여보셔.
부채부 조그만 거 그때 이렇게 하시, 혹시 주웠어요? <laughs> 왜 쳐다봐?
어, 그 여기서 교실에서
어, 조그만 부채부 그거 잊어버렸어. 목요일날 수업 끝나고 나중에.
어, 견책지로 다 이름 붙이세요. 난 다 붙여놨어요. 비슷한 게 많아갖고.
이름을 써놔야 돼.
응.
그건 파란 거라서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확 표가 나는데.
그래야지 찾아주지, 누가 주워도. 음.
어, 나도 이름 안 써졌으면은
아니, 이름 안 써줘도 그 달라 다르게 생긴 거라서 선생님이 그날 좋네 그 했던 거 조그만 거 파란 파란색 때 그러고서
저는 안 가져갔는데.
선생님 주변 선생님 주변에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부, 부채 보셔?
부채부 조그만 거 <laughs> 떨어뜨렸나?
얘기가 그렇게 되네.
나.
이렇게 하얗게 모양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여기는 편하게. 그리고 색깔이 너무 똑같으면 재미없겠죠. 이쪽으로 오면서 이렇게 약간 흐려졌어요. 이걸 스쳐가지고 자기 도구는 자기가 챙겨야 돼요. 잘 관리 잘. 자, 오늘은 이것만 잘하면 돼요. 모양 보이나요?
네.
꽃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게. 저도 장미붓을 다 잊어버렸어요. 여기 있나 한번 보세요. 없죠?
그냥 아무거나 내 거라 하면 되겠네.
또 몇 개 없어. 그 다음에 뭘 칠할까요? 아, 잔디도 전체적으로 널루스름하게. 음, 그리고 위에 잔디도 이렇게 해서 이 담장도 색을 좀 칠해줘야 되니까 잔디와 담장 사이에 이렇게 하얀 비백이 있을 정도로 살짝 남겨주고, 또 이렇게 여기도 살짝 이게 연결이 된다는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기와, 기와가 무슨 색이나요?
창기야.
청기와.
참고라.
지금 하늘색이 좀 파란색이죠.
네.
근데 약간 이게 다르게 칠해줘야 돼. 하늘색과 똑같은 색을 하지 말고.
아니요.
자, 여기도 이 꽃을 안겨주는 거예요. 기와도. 어, 이 꽃을 조금 많이 남겨야 돼요. 그리고 이 끝부분, 끝부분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꽃 사이, 사이, 사이로 이렇게 지붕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그리고 같은 색으로 담장의 기와도 이렇게 해주고, 사이사이에 기와를 쭉 연결을 해주면 사이사이로 담장에 있는 것처럼 담장도 약간 회색이 약간 들어가요. 살짝 연하게.
이렇게 된다. 이런 거 써야 되겠네.
아, 선생님께 더 좋은 거야. 내 건, 내 건 달아서.
이런 거 써야 되겠네. 달아서 그런 거예요?
예.
이거 처음에 이거예요?
네.
아, 또 살라 그랬네.
아니, 아니요. 그거 더 새 거예요, 선생님께. 자, 여기 조금 이게 조금 밋밋하니까 이런 데다 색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주인공이 아니라도요?
예, 조금만. 안쪽으로 채색을 해야 되는데, 먼저 두 번에 나눠서 채색을 할게요. 기와집 밑에 벽, 기와집 벽. 그래서 일단 먼저 이렇게 채색을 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마른 다음에 한번 더 칠할게요. 자, 사이사이로 여기도 이쪽으로 쭉 연결이 돼 있다는 그런 느낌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영화로 안쪽으로 진하게 한번 눌러줄게요. 자, 여기를 보면은 이제 지붕의 경계 라인이 좀 생겼어요. 그러면은 아까 하늘색, 하늘색으로 이런 부분을 사이사이에 조금 넣어줄게요. 하늘이 보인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고, 그냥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꽃을 할게요. 꽃. 꽃을 이게 무슨 색이라고 해야지? 어, 울트라마린하고 이 오페라색 있죠? 울트라마린하고 오페라색을 적절하게 한번 타가지고 연한 보라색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붉은 보랏빛 말고 블루에 가까운 보랏빛. 이걸로 꽃의 그림자를 해주는데 지금 빛의 방향이 세 시, 네 시, 두 시 막 그쪽에서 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꽃이 역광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전체적으로.
그림자를 이렇게 해주는데 너무 진하다. 연하게 해서 꽃, 하얀 꽃이니까 너무 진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는데 이 흰색이 많이 남게끔 그림자가 조금 보이게끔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꽃을 찍어준다 이런 느낌. 꽃이 분홍색이 아니라 흰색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흰색을 생각하면서 가지 있는 쪽을 진하게 해주세요. 가지가 저 안쪽에 있죠. 안쪽에 있어요. 꽃은 환한 부분은 바깥으로 나와 있고. 음. 자, 하얀색에, 하얀색에는 이렇게 다 입혀주면서 역광, 역광받은 꽃잎처럼. 근데 이 지금 칠하는 색을 너무 많이 하면은 이 꽃이 이 보라색이 되어 버려요. 그러니까 흰색이 많이 보이도록 이렇게 좀 뿌려주기도 하고 꽃잎이 날린다는 그런 설정. 자, 이렇게 해서 더 하지 말고 하얗게 꽃이 놔두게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음, 좀.